현빈과 손예진이 부부가 된다. 현빈과 손예진은 31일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그랜드 워커힐 서울의 애스톤하우스에서 가족, 가까운 동료들이 참석한 가운데 결혼식을 올린다. 두 사람 모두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톱스타인 만큼 현빈과 손예진의 백년가약은 세기의 결혼식으로 불린다. 이들의 결혼식에는 시상식 못지않은 스타 하객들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현빈, 손예진 양측은 결혼식은 사생활이므로 비공개로 진행하겠다고 밝혔다. 이에 스타들의 결혼식에 열리는 결혼 기자회견, 하객 포토월 등은 진행되지 않는다. 또 양측은 결혼 사회, 축가, 축사 등 세부적인 사항도 공개하지 않았다. 현빈과 손예진은 지난 2018년 영화 협상에 동반 출연하며 처음 열애설이 불거졌고 이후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함께 출연하며 총 3번의 열애설이 나왔으나 모두 부인했다. 양측은 사랑의 불시착 종영 이후 연인으로 발전했다며 지난 2021년 1월 1일 공식적으로 열애를 발표했다. 열애를 인정한 후 손예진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예쁘게 잘 가꿔 가보도록 노력할게요라는 글을 팬들에게 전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